응?
사정거리 개 길어 닭다리.
어, 저 길어.
네, 저거 구르카보다 길어요.
구룩하잖아. 똑같아, 구룩하랑.
아, 똑같은 거예요?
어, 내가 실험해봤어.
아, 구르카 그 라지 사이즈랑 똑같은가 보다.
일반 구룩하 똑같을걸?
고정.
제가 고정할게.
어.
그럼 나 폭대기 한 번만.
인포. 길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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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미션 성공.
어여.
블루팀 승리.
라플 없어요?
이거 다 따로 논다 근데.
상태에 라플 뺐다.
야 이거 다 따로 놀아.
아.
야 OS 바지다.
3분이 반, 3분이 반. P3이야.
그래서 뭐라고?
고정 좀 해줘.
어.
제가 고정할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 직구 하나 깔게.
왼벽폭 해드릴게요. 올렸다, 올렸다, 올렸다.
하나, 둘,
이러면 나 못 빠져, 나 못 빠져야 돼. 아, 아다리 에바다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씨. 올렸어야 된다.
폭 하나?
리벤지 샷.
빡.
두 개.
폭 두 개 남았다 이러면. 맞지?
네. 폭 두 개 남았어요.
아, 겹게, 겹게, 겹게.
세 개. 한 개 남고.
인포.
포크, 응, 포크, 포크.
쇼다 폭 맞았다 로사기.
나, 아. 한박 개구리.
아, 개구 있어.
개구리 격대 아니었나?
아니야. 엇각이었어.
정면 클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우리 한 번만 뛸까?
참아, 참아.
또 개구리요?
<laughs> 아,
나 한 번만, 한 번만.
폭대기 해드릴까요, 그러면?
야, 한 번만.
저 중독이야.
아니야, 하지마, 하지마. 형, 나 일단 딱 바로 뺐어.
나이스.
일단 일렉 뺐다.
나이스.
잘했어, 잘했어. 오.
나 쇼고정.
고정? 아, 오케이.
참분이 반.
폭, 인폭, 인폭.
아씨, 아다리 봐. 아, 바로 까네.
야, 라플 줘봐.
P50. 아, P50. 씨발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컨디 하나 깠다. 맞은 거 없어.
나도.
떡컨사 있다.
롱포.
롱폭, 쇼포까지.
어떻게 살았노?
형, 저랑 갈까요?
야, 블킹 걸어줄게 바로.
하나.
아, 슛누기.
컨디.
왼쪽이 필.
3mm.
컨디.
아유.
인 다운.
쇼딘 다운. 라플 빠졌고, 아, 다시 라플.
라플로 바꿨다.
머리만 보는 중.
우리 폭 하나 있어.
그 쓰리까, 예. 아, 설대 가야 되나?
컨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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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컨디였어.
컨디, 컨디, 컨디.
아니, 아.
나이스 나이스 헤드.
미션 성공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아, 반샷, 반샷, 참편이 반샷.
이거, 아,
롱폭.
롱포.
롱포, 롱포.
슛 째줘.
예, 째는 중.
4, 5도.
중통.
컨디.
반샷 다운.
1다운.
둘 다 붙어볼래?
얘네 폭 남지 않았나? 오케이.
같이 해 그냥 잡아.
음. 율동이 반.
고고. 자, 반샷 다운. 형, 얘 폭 조심, 라플. 얘 폭 잘 안 씀.
어. 폭.
응. 설대, 설대, 설대.
어.
있어요.
미션 성공. 레드팀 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유치원이요?